아, 프레임이 왜 이렇게 drop이 심하냐? 하나, 둘.
스파이크 설치.
완벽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이 콜을 하는 거구만. 이 심리가 왔던데 또 오는 거거든요. 첫 라운드 이겼으니까. 여기 많다.
적 발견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내가 봤을 때 또 A로 온다. 얘네 A밖에 안 오네, 보니까. mid랑.
날아볼까?
어, 뭐야, 이거 어떻게 취소하냐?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근데 이게 왜 단발로 나가냐, 총이? 연발이 아니라? 얘네 A야, 무조건. mid랑. 근데 mid 쟤 혼자 보는 거 맞냐? 판단? 얘가 여기 째주고 있으니까. 어, 뭐냐? 아, shotgun이네.
한 명 남았습니다.
눈을 가려주지.
이건 또 뭐야? 아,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다.
사냥 시작이다.
A의 적.
<clears throat>
여기 조심해. 재장전 중.
내가 잘못 봤나?
충격 화살이다.
저리 비켜!
시야 확보 중.
둘로 분리되었어.
끝이다.
A에서 적 발견.
내가 먼저 죽을 것 같은데.
이쪽이야.
앞쪽을 정찰한다. 충전이 필요해.
시야를 훔쳐주지.
넌 실패했어. 도망가라고.
산 시작이다.
실화냐? 어, 뭐야? 보이는 거야, 이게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잠재웠다. 처치.
포지를 어디 잡아야 되냐? 둘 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뭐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장전 중. 목표 처치.
S. 어그로 잘 끌었다. 뭔 총이야, 저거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난 총 상태 안 좋으니까 지켜야겠다.
대장을 처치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 나중에 축하해 줄 거지?
응? 왜 안 뒤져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대장을 처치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말소리 잘못 들었나 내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적사살.
A 아니야 이러면?
스파이크 설치.
명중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전이 필요해.
스파이크 설치.
처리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장전 중.
아이 까비.
수비팀 승리.
난 쓰레기는.
아, 내 애들 채팅 치는 꼬라지 보니까 게임하기 더 싫다던데. 전에 롤 했을 때도 이거보단 덜했던 것 같은데. 재미없다.